어, 이렇게 보니까 징그러워. 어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주꾸미. 여러분, 드디어 배에 입성했습니다. <laughs> 역시 이 오천항 배에 입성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하. 여기는 여러분 드디어 오늘의, 오늘의 전투낚시선단을 소개합니다. 짜잔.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천항이고요. 제가 쭈꾸미 시즌을 오픈했던 곳이죠. 오늘 다시 왔습니다. 첫 시즌에 쭈꾸미가 너무 작았는데, 어, 벌써 시즌을 오픈하고 근 한 달이 지났어요. 약 삼 주 정도 지났는데 과연 쭈꾸미들이 얼마나 컸을지 한번 봅시다, 여러분들. 최근에, 최근에도 꾸준하게 조황이 좋다고 하던데 <laughs> 과연 배가 거의 세 배라서 깨끗깨끗해요. 선생님 유튜버로, 유튜버시던데?
어, 안녕하세요.
어?
용준티비 용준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늘 주 대상어종이 쭈꾸미 맞죠?
네, 쭈꾸미 가보죠. 근데 오늘 물때도 사리때고 날씨가 좀 안 좋아요.
네. 네, 바람도 많이 불던데.
멀리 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 조금, 조금, 조금.
네. 아, <laughs> 예약해두고 워낙 인기 선사라서 자리 예약이 없더라고요.
네, 아, 네. 아유, 인기 없어요.
<laughs> 아, 그럼 오늘 선장님만 일단 믿고 있을게요. 사리 물 때도 뭐 선장님이 <laughs> 못 잡으면 선장님 다 잘 잡으면 제 실력이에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여러분, 저는 확실히 말씀드렸어요. 잘 잡으면 내 실력, 못 잡으면 선장님 탓. 자, 오늘 한치 전용대로 똑같이 가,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같이 노릴 건데요. 한치 때 제가 액션용으로 썼던 로드입니다. 허리 힘은 굉장히 탄탄하고 보시면 소리만 굉장히 예민한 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후킹했을 때 후킹의 파워를 전달해줄 수 있는 허리를 가지고 있고요. 아, 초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민한 팁을 가지고 있거든요. 굉장히 예민하죠? 그래서 예민한 갑오징어와 입질과 쭈꾸미 입질을 모두 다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로드로 오늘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. 릴 같은 경우에는 칠 점대 사용할 거고요. 코바 골드라는 모델입니다. 라인은 일 호 사용하도록 할게요. 자, 첫 채비 같은 경우에는 직결 채비를 사용할 건데요. 자, 합사에다가, 합사에다가 이렇게 도래, 더블핀 도래, 양핀 도래거든요. 양핀 도래를 연결을 하고, 그 다음에 에기, 그 다음에 추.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조그만 에기의 반응이 좋았는데 지금은 쭈가 많이 커졌다고 해요. 일단은 작은 에기를 써보고, 어, 필드 상황을 봐서 에기를 교체하도록 할게요.
오, 오, 좀 많이 컸네요. 기본 사이즈 체장이 조금 많이 커졌어요. 와우, 선장님 지금 아침부터 기름값 안 아끼고 계속 달립니다. 드디어 여러분들 두 자릿수에 달성했습니다. 열 마리나 이십 마리나 삼십 마리나 사십 마리나 오십 마리나 육십 마리나 구십 마리나 어차피 두 자릿수인 건 똑같으니까 두 자릿수는 달성했고요. 이제 세 자릿수 갑시다.
한 십오 분 정도만 이동할게요.
출항하고 나서 가는 데마다 좀 지지부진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, 어, 오늘은 안 되겠다 했는데 선장님이 진짜 한 두 시간 반, 세 시간을 포인트를 엄청나게 많이 찍으셨어요, 지금. 그리 어찌 저찌 저찌 이렇게 막 돌아다니시다가 지금 또 불에 들어왔습니다. 잘 나와요, 이제. 요즈리, 요즈리 짝퉁을 한번 넣어봅시다. 어? 짜잔. 선생님, 요즈리 핑크 색깔을 잘 먹었다고 하시니까 요거 요즈리 짝퉁. 짝퉁 핑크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진짜 요즈리고요. 이게 짝퉁 요즈리예요. 어때요? 얘 좀 하, 열일 할라나? 한번 넣어봅시다. 오, 찍은데 바로 나와. 오, 요 짝퉁, 요 짝퉁. 요 짝퉁 하면은 기분 나빠야 할라나? 어? 짭줄이, 짭줄이. 그래, 짭줄이라고 하자, 짭줄이. 오, 뭐야, 뭐야. 오, 짭줄이 잘한다. 오, 뭐야, 뭐야. 이거 짭줄이 진짜 대단한데? 뭐야, 이거 딱 찍으면 바로 나와요.
야, 이거 완전 레이저 짝퉁이거든요? 오, 진짜 잘 물어, 이거. 뭐야, 이거? 반도피싱 짭조리에요. 반도피싱 짭조리. 바닥이야. 안 돼, 내 짭조리. 안 돼. 어, 끊어졌어. <laughs> 아, 내 짭조리 끊어졌어. 여러분들, 어떡해요. 어떡해. 내 짭조리 끊어졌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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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, 아, 내 머리. 오, 짭조리. 제가 요즈리를 사왔는데, 선생님 요즈리 핑크에 요새 잘 문대요. 핑크 색깔이 좀 잘 타는 것 같아. 그래서 요즈리 핑크를 저번에 많이 끊어 먹어서 요즈리 핑크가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. 질퉁 요즈리가. 선생님이 이거 짭조리를 저한테 주시더라고요. 선생님 아침부터 쓰라고 주셨는데, 아, 영 쓰기 싫어서 안 썼, 안 썼거든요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열일한다. 아, 진짜 아침부터 쓸 걸 그랬나? 여러분들 이 짭조리, 짭조리한테 우리 이름을 지어주자. 율즈리 해야겠다, 율즈리. 네 이름은 이제 율즈리야. 응! 갑이 크다. 오, 잘 물어, 잘 물어. 오, 진짜 많이 컸다. 돼요. 어, 오, 내 짭조리. 제발, 그물인데? 아, 그물. 안 돼. 갔어. 내 율들이 갔어. 이번에는 또, 또 한번 다른 애, 이번에 파란 색깔 넣어볼게요. 파란색. 파란색 한번 넣어볼게요. 과연 파란 색깔 율들이도 제 몫을 할 것인가? 아주 잘 물어요. 오, 가비 사이즈 크다. 제발, 품지 마! 품지 마! 오, 사이즈 좋아. 제가 오늘 배터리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 선장님 배터리를 못 가지고 왔네요. <laughs> 선장실에서, 선장실에서 코드, 코드를, 코드를 뽑아봤어. 오, 이건 킵. 쭉. 나왔다.
아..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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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아, 소리 봐. 선장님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.
바이바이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근데 사리 물때라서 그런지 조황이 조금 아쉬웠죠, 여러분들? 어, 오늘 사리 물때라 그런지 조금 물때에 비하면 조금 조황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세 자릿수는 당연히 나왔습니다. 갑오징어는 저번에 비하면 훨씬 많이 커졌고요. 지금은 기본 사이즈가 계란 사이즈가 많더라고요. 음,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 주 정도만 더 지나면 이제 완연한 갑오징어 시즌이 아니지, 아닐까 싶어요, 여러분들. 다음 달쯤에서 우리 갑오징어 잡으러 다시 한번 출조를 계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